히브리인들에게 요구된 5가지 제사가 있는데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습니다. 이 제사들이 갖는 의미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의 의미는 현재 그 예배의 그 요소 요소마다 큰 의미를 담고 있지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그리고 우리와 이웃과의 관계를 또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도 그 제사를 통해서도 그 의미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그 계획이, 정말 길고 긴 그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 수천 년 전에 제사의 교훈들과 더불어 시작된 것을 또 알게 되면 그 훗날에 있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 그것을 우린 다른 마음으로 또 이해하면서 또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을 알게 될 것이고, 언약, 즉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약속이란 그 언약이란 단어가 내 삶 가운데 새로운 그 관점으로 상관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점점 더 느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와 하나님과의 회복을 위한 그 예배를 대하는 태도가 그 이전보다 더 진중하고 옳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이 중에 오늘 우리는 화목제를 만나보겠습니다. 화목제는 잘 알다시피 샬람이라는 어원이 샬롬과 관련이 있죠. 샬롬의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샬롬이 어떤 뜻인가요? 평화, 화목, 또 안녕, 안전, 완전 이런 뜻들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의 관념 가운데는 안녕, 별거 없이 지낸다, 건강 괜찮고 또 물질적으로 괜찮으면 어려움 없으면 샬롬이다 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런데 성경은 관계의 차원으로서의 샬롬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관계의 샬롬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형제자매 간에 싸우고 원수지간처럼 된다면 그건 샬롬이 아니죠. 잠언 17장 1절 말씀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식탁에 고기가 가득합니다. 또 가족 모두가 여유 있는 그 삶을 살 정도의 재력을 갖는다는 건 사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지만 서로 재력을 탐하여서 가족의 관계에 샬롬이 깨지는 그 가정보다 또는 그 공동체보다 그럴지라도 가난할지라도 서로 사랑으로 채워가며 또 하나 되어가는 그 관계를 이루는 그 가정이나 또 교회 공동체, 그 샬롬을 진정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더 중요하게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샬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소통이 있고 또 평화롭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 옆 사람과 평안하십시오 한번 인사해 봅시다. 네, 평안하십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자, 어떤 면에서 평안하십니까? 질문하셨고, 또 나는 네, 저는 평안해요 라는 그 질문의 답이 어떤 의미였을까요? 화목제는 이 샬롬을 기뻐하여서 그 감격을 표현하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제사, 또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인 것이죠. 그리고 특별하게 그 감사함과 기쁨을 누구와? 이웃과 나누는 제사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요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 화목제는 제물을 일부만 하나님께 바칩니다. 어디에서요? 성소에서 그 동물을 잡았을 때 그 성소에서 일부만 하나님께 바칩니다. 나머지 몸통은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 네, 집으로 갑니다. 유일하게 성소 밖으로 반출되는 제물. 네. 그러면 바깥으로 가져갔을 때 그럼 뭐 할까요? 그냥 혼자 다 먹습니까? 혼자 다 먹어야 그것을 제사가 끝나는 겁니까? 아니죠. 가족과 이웃과 나누어 먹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제사 가운데는 비둘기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화목제 제물 가운데는 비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눌 게 없어요. 나눌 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 이 화목제는 나눔이 있기 때문에 잔치의 제사, 친교의 제사라고도 불립니다. 자, 이제 고기를 어떻게 배분하는지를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하나님께 일부만 드리는데 배 기름, 콩팥, 또 간 커플을 드립니다. 특이한 점은 양이 제물일 때는 여기에다가 하나 더 추가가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기름진 꼬리까지 바치게 됩니다. 여러분, 양의 꼬리는 짧습니까? 깁니까? 짧아요? 저도 짧은 줄만 알았습니다. 근데 양의 꼬리는 길더라고요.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아니, 양의 꼬리가 그렇게 짧은데 뭐 바칠 거라도 있습니까? 근데 사실 양의 꼬리가 아주 길고 두툼하고 묵직합니다. 그러니까 우기에 풀을 충분히 뜯어 먹음으로써 꼬리의 기름과 양분을 거기에 축적한대요.
자, 그리고 나서 풀이 부족한 건기 때 그걸 가지고 견딘다고도 합니다. 특히 숫양의 꼬리가요, 암양의 2배 크기에 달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꼬리가 긴 양은 폭이 30cm, 무게가 12kg 되는 것도 있다고 해요. 큰 거는. 자, 그렇게 무거운 꼬리가 있는데 그 중에 뼈 무게는 얼마나 할까요? 12kg에서 70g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전부 기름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정보에 사실 놀랐어요. 저도 제가 수의 전공한 게 아니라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정보에 의한 건데 어쨌든 그렇게 예전에는 그렇게 길렀다고 해요. 자, 참고로 소는 꼬리에 기름보다는 살이 있고 또 염소는 가죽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양을 드릴 때에는 꼬리까지 드린다고 합니다. 자, 모든 그 나머지가 그 다음 고기가 누구의 몫으로 갑니까? 이제는 하나님께 아니고 사람의 몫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제사장들에게는 가슴과 오른 넓적다리, 또 제사하는 그 예배자들에게는 그 나머지 모든 부분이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 드린 세 가지 부위를 좀 더 짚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요. 3절에 보니까 내장에 덮인 기름, 내장에 붙은 덩어리, 기름을 떼어서 바친다. 4절에는 간에 덮인 컵불을 콩팥과 함께 바쳤습니다. 즉 간엽을 콩팥과 함께 드렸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콩팥을 생각할 때에 여기에도 의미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콩팥은 해부학적으로 짐승의 가장 깊은 곳에 있다라고 그 당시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가 있는 건데요. 콩팥이 존재의 중심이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존재를 대표한다라는 것이죠. 욥이 자신을 가리켜서 항변하는 내용 중에서 연결되는 구절이 있는데요. 욥기 16장 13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즉 욥이 그 당시 고난을 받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 고난에 대해서 친구들의 말이 또 때로는 하나님이 그 욥의 존재 그 중심을 상하게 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가장 그 중심이 되는 그 마음을 상하게 하고 있다라고 표현한 그 욥기의 고백인 것이죠. 욥의 존재 그 중심을 상하게 했다라는 말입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콩팥을 바치라고 하신 이유, 그것은 콩팥이 그 제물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마음의 중심을 받으셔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내 마음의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혹 예배 처음 오셨을 때에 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세상 가운데 살다가 와보니 마음이 너무나도 어지러워서 사실 그 마음을 다하여서 중심을 다하여 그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도 사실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배 드리기 전에 하나님, 나의 마음이 참으로 혼란스럽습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이 참으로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중심을 보신다 했고 내 중심을 받으신다고 했으니 주님, 내 마음이 오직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께서 붙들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한 것이죠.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중심 되십니다. 맞습니다. 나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우리의 온 인생의 중심은 바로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번에는 간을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성경적으로는 간이 빨갛다, 붉다라는 점에 해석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많은 성경학자들이 얘기합니다. 고대인들은 붉은 피가 간에서 만들어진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자, 피는 무엇이냐? 바로 생명의 핵심 요건이죠. 그렇죠? 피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바쳤던 건데요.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 되십니다 라고 고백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고 난 후에 이렇게 돌아가실 때, 이렇게 집으로 귀가할 때에 함께 찬양하잖아요. 어떤 찬양 부르죠? 생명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그렇죠? 주 안에 그 모든 것이 다 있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생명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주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화목제 안에 생명은, 나의 생명은, 나의 온 모든 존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라는 그 예배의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럼 기름은 또 왜 요구하셨을까요? 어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옆에 제 아들이 왔어요. 근데 그 꼬리 이야기를 좀 같이 했는데 저희 아이들도 짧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도대체 하나님께서 왜 기름, 그걸 태우는데 그 냄새 좋은 것도 아닌데 왜 향기로울까 막 이렇게 아이가 얘기했는데, 자, 16절의 말씀 보니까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무엇이라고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누구의 것입니까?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것, 그리고 향기로운 제물로 또 향기로운 냄새로 하나님께 올라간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름은요, 넉넉함과 풍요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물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는 핵심 부분으로서 기름이 부와 풍요의 상징이고 힘의 근원이라고 간주되었었죠. 따라서 기름을 제단에 바친 행위는 향기로운 냄새를 피우면서 그 풍요의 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그것을 되돌려드리는 상징적인 행위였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힘이 있고 우리에게 어떤 풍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 또 그것이 나의 노력, 내가 무엇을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물론 우리의 삶 속에 노력이 필요하겠죠. 근데 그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고 달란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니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라는 것이 이 화목제의 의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11장 14절과 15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토지의 소산과 그 가축에 하나님의 풍성한 복이 임할 것을 약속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11장 13절 그 앞절인 거예요. 자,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며, 즉 하나님 관계 안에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 관계 안에 있을 때 범사에도 잘 되고 강건한 복이 비로소 그것이 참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이 땅에는 그냥 우리가 눈에 보기에는 잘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샬롬이 아니라 하나님 관계 안에 있을 때 비로소 그것이 진정한 샬롬의 의미가 있다라고 우리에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풍요를 주는 이방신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알이었습니다. 바알신이 풍요를 주는 것이 아니라 넉넉함과 그 풍요를 주시는 분은 누구인가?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넉넉함과 풍요를 주시는 그 근원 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분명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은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누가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세상이 줄 수 없는 선물인데 그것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선물인 것이죠. 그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고백으로 예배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화목제에 대한 이 제사에 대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적용점이 필요할까요? 자, 화목제는 정리하면 예배의 수직과 수평이 어우러지는 그 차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화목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 바쳐진 그 부위를 볼 때 콩팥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뭐가 된다고요? 중심이 되신다. 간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다. 또 기름은 그 넉넉함과 풍요를 주시는 분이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 안에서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발견할 때에 하나님이 좋은 일을 주셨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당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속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그 넉넉함과 풍요로움을 받은 이들이 그래서 화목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화목제를 드리는 예배자들이 사실 조금은 부유한 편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요함과 그렇지 못한 자들의 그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로 나올 수 있도록 다른 예배 가운데서 뭐가 있었다고 했어요? 뭐 비둘기나 그런 각자 드릴 수 있는 만큼의 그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물을 드렸지요. 그런데 화목제는 어때요? 비둘기가 허용이 안 돼요. 그래서 너무 가난하면 그걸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근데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이 같이 함께 이웃들과 나눌 때 그때 옆에서 저 사람은 잘 사니까 나에게 이렇게 베푸는구나 라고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서로서로 그 예배에 그 잔치에 함께 참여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것이라도 아마 같이 함께 내놓으면서 같이 함께 그 기쁨의 잔치를 함께 참여하지 않았을까 충분히 상상이 됩니다. 사실 우리 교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조금 더 잘 사시는 분도 계시고 또 그렇지 못한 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잘 사는 분만 화목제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은 것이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그 은혜를 그 예배 가운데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사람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커서 더 많이 낼 수 있는 것이고, 또 누구는 내게 요만큼 있지만 그 작은 것도 같이 함께 드려서 같이 함께 그것을 이웃과 성도들과 함께 나눔으로써 그것이 정말 진정으로 샬롬을 이루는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비로소 그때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하나됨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께 우리가 늘 감사합시다. 두 번째로는 또한 함께 나눕시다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평화를 우리는 늘 갈망하고 누려야 하는 것이죠. 같이 함께 갈망하고 같이 함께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목제의 특징 중 하나가 하나님께 드린 것 외에는 예배 드리는 그 자들에게 몫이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제사장에게도 주어지고 제물을 드린 자에게도 주어졌습니다. 가져가서 이웃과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나눔이 있기 때문에 잔치의 제사이고 친교의 제사라고도 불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배에 앞서 성도들끼리의 나눔과 그 화해를 크게 강조하셨는데요. 이웃과 공동체와 나누고 화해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막힌 담, 죄로 원수되었던 그 관계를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어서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과 친교를 누릴 수 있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 안에서 우리는 나눔과 화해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어요. 이미 완료된 사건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루어진 사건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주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것은 그 이후에 계속 진행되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끊어지지 않았어요. 우리는 계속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한 줄로 요약하면 예배자는 어떤 사람인가? 평소에 한번 따라해 봅시다. 관계의 샬롬.
관계의 샬롬, 맞습니다. 관계의 샬롬을 가꾸는 사람들입니다. 즉 하나님 중심, 또 이웃, 삶의 그 예배, 화목, 평안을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비록 나의 삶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샬롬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 기준으로는 아, 난 넉넉치 않아, 난 여전히 부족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안에서의 샬롬 생각해 보십시오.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샬롬이면 샬롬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안에서 회복되어서 샬롬이면 샬롬인 줄 믿습니다. 그 샬롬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는 물론 특히 다른 성도들과도 같이 함께 그 화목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가족, 그리고 또 주 안에서 이룬 영적 가족 공동체, 특별히 예수비전교회와 그 성도와 그리고 삶에서 만나는 이웃과 함께 감사를 풍성히 나누고 서로 샬롬을 이루는 관계가 되어서 우리의 예배가 더 진실하고 살아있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